마태복음 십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아, 이 두 구절을 가지고 오늘과 내일 한 삼 일 정도 우리가 머물러서 짧게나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볼 때 목자 없는 양떼들과 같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열두 제자들을 부르시고 세우셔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 목자 없는 양들이 배회하고 방황하는 그들의 삶의 자리 한가운데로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파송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저들의 영혼을 추수하는 일꾼으로 세우시고 계십니다. 보통 여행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즐겁죠. 기분이 좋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산이나 바다나 보기 좋은 곳 어디든지 간에 좋은 옷 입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뭐 하루가 되든 며칠이 되든 여행을 떠나갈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생각만 해도 즐겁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비대면 시대가 되어서 예전처럼 봄이면 가을이면 또 뭐 여름이나 겨울이나 계절마다 그에 합당한 여행들을 우리는 늘 떠나면서 매년 그렇게 살아가는데 언제부턴가 막 그런 것도 못 누리게 되고 우리의 삶이 얼마나 건조한지 몰라요. 할 수 있으면 저는 오늘 또 성도들과 가능만 하다면 가까운 곳에 여행도 가고 싶습니다. 푸른 하늘도 보고, 그죠? 들판도 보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이처럼 여행은 우리를 들뜨게 합니다. 참 좋은 것이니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전도 여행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들뜨기보다는 부담이 되고 불편하고 고난이 많은 여행입니다. 특별히 불공평한 땅의 현실을 직접 가서 보고 경험하고 느끼라는 겁니다. 그러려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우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저들을 파송하고 계십니다. 아픔으로 고통스러워하고 백성들이 가난으로 신음하고 사탄에 붙잡혀서 자유를 잃고 탄식하는 저들의 목자 없는 양들이 현실적으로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눈물을 쏟아내는 그곳으로 예수님은 마음을 다 담으셔서 제자들을 파송하시사 전도여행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 땅에 직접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이를 위해서 제자들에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있어요. 영적인 총알이 필요했습니다. 이것 없이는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뭘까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온통 어디를 둘러보든지 가난과 또 아픔과 귀신 들림과 모든 것이 이 쓰라린 피눈물 나는 그 자리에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러한 파송받은 전도여행을 지금 제자들이 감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뭘까요? 오늘 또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살아야 되거든요. 가정이든 어디든 간에 교회로 살아야 돼요. 교회가 무엇인가? 머리 되신 주님으로부터 오늘 또 우리가 파송을 받는 제자들의 공동체다 이 말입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살아내야 될 모습이라는 거죠. 어디로 파송을 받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눠야 되는가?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리입니다. 소외된 자리죠. 영혼과 육체 모든 것이 힘든 자리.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산 위가 아니라 산 아래로 내려가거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산 위에서 예수님께서 휘황찬란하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와, 좋다. 바로 이거지. 그래, 막 능력이 나타나고 천국의 영광이 가득하고 칭찬이 있고 사랑이 있고 서로 간에 존경하는 모습들이 막 충만하고, 그래, 이게 바로 교회지. 이게 신앙의 자리지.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제가 치겠나이다. 우리 영원히 여기서 삽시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어쩌면 교회 안팎의 부흥의 모습이요, 모든 신앙의 자리죠. 근데 충격적이게도 예수님은 그 말이 들리는 순간 그런 영광의 모습을 치워버립니다. 그리고 서둘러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아니야, 산 아래로 내려가자.
주님의 마음은 산 아래에 있는 거예요. 산 아래가 어떤 자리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제자들을 핍박하고 모든 불공평한 현실이 가득한 냄새가 막 그 썩은 내가 나는 그 산 아래 자리로 주님은 이미 마음이 거기에 가 있어서 내려가자. 그곳에서 우리는 함께 살아야 돼. 성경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그곳에 우리의 마음과 눈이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 물질과 시간과 땀, 희생도 함께 동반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오늘 또 교회된 모습이요, 제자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죠. 우리에게는 신앙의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지고 걸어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는 그것이 사명이죠. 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땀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안 당해도 될 희생을 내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 교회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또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거를 알고 그럴지라도 들어가라는 거예요. 산 아래로, 저들의 삶의 자리로 구석구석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라. 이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는 강물과 같아요. 강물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낮은 곳에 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산 위에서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다. 우리의 마음이 가난할 때 우리가 비로소 약해지고 가난해지고, 그래, 주님 아니면 나는 오늘 살 수 없어. 이 마음을 가지고 절절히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동안 안 보이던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네가 복 있는 자다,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목자 없는 양떼같이 모든 우리의 영육들이 갈팡질팡하는 모든 곳에 오늘 또 우리 교회와 또 구역들이, 기관들이 각 가정으로, 이웃 동네로 흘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늘도 힘을 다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먼저 복음을 알고 이 복음의 삶을 살아내고, 그래서 이게 너무 좋으니까 감출 수 없어서 이 복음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기적과 이 삶을 너도 한번 살아봐.
나와 함께 교회 가자. 나를 봐. 너 내가 행복해 보이지 않니? 내가 기쁘다는 거 너 모르겠어? 나 주님 때문에 기뻐. 너도 힘들잖아. 나도 힘들어. 근데 나는 너와 다르잖아. 너 보면 몰라? 와보라. 여러분, 이 신앙으로 오늘 우리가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내가 오늘 또 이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할 때 은혜를 받고 주님과 교제를 누리고 내 마음에 천국이 고백되어져서 오늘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산 아래의 신앙을 가지고 이 불공평한 땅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보여주고 선포하며 그러므로 추수하는 일꾼으로 쓰임받는 오늘도 부끄럽지 않는 제자로서의 삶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제자들을 파송하고 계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 안에 우리 교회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구역이 있습니다. 우리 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때를 얻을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살고 있는 이 복음을 나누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나를 통해 모든 사람들과 그 자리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를 파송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